예, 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PT Jaeseok입니다. 오늘 재활운동 횟수와 강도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여기저기 아파요. 그래서 제 거 영상들을 보고 다른 분들 거의 영상들을 봅니다. 그러면은 이런 댓글들이 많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운동들 하는지 물어보는 거, 어떻게 몇 번, 어떻게 강도를 해야 되는지 물어보는 것들이 많아서 오늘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활운동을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재활운동의 횟수 및 강도에 대해서 설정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활운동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 넘어가야 됩니다. 우리는 아파요. 잘 안 돼요. 거기에 대해서 운동을 하는 겁니다. 뭐 강화 운동을 하는 것들도 사실 재활운동에 포함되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는 재활운동에 대해서 어떤 거? 해부학적, 생리학적, 운동역학 등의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그거를 누가 알려주죠? 아, 제가 여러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사실 이거를 그냥 공부하는 거 하나하나 공부하는 게 아니라 보통은 그 이유를 설명을 들으면서 운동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강사가 아니죠. 강사분들은 운동 강사, 물리치료사, 이런 뭐 필라테스 아니면은 뭐 우리 트레이너 선생님들은 재활운동을 알려줄 때 여러분들한테 해부학과 생리학, 운동역학을 공부한 상태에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거를 납득하고 이해하시고 운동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말 많은 사람이 좋아요, 선생님들은. 그래서 여러분들의 환자분들 또는 고객분들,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의 감각과 기능 이상을 포함한, 감각은 아픈 거예요. 무디거나 아니면 찌릿하거나 예민한 거예요. 우리 기능은 움직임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스쿼트가 안 된다든지 팔이 안 올라간다든지 아니면 뭔가 비대칭이라든지 이런 기능적인 문제를 포함해서, 포함해서 그런 걸 요소들을 관리하면서 신체적, 아까 얘기했죠. 신체적, 심리적, 많이 아프면 우울해, 하나 오늘 슬퍼, 이런 것들, 사회적, 아프고 힘드니까 일상생활에 복귀를 못해, 회사에 못 가, 어디 밖에 나가, 이런 분들이 있었어요. 집 밖에 백 미터를 못 나가는 거예요. 아프고 불편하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예, 그런 분들도 있어요. 사회적인 성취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게 해주는 운동을 배우는 것이다. 제 채널을 보시는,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은 재활운동에 대해서 재활운동을 하는 거고, 내가 내 몸을 재활하는 과정에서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인 성취, 정상적으로 돌아가려는 거, 재활, 다시 rehabilitation, 다시 활동한다, 다시 활동하는 거에 대해서 운동을 하는 겁니다. 이런 전문적인 요소를 들으시고 이해하시면서 하나하나 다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거는 제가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마사지건을 활용한다든지 운동을 알려준다든지 이런 근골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그래서 근육들이 항상 많이 있다는 거. 그래서 재활 운동을 하는데 오늘의 주제 뭐였죠?
운동의 횟수 많이 물어봐요. 진짜 시간이나 횟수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얘기합니다. 대략적으로 어떻게 하면 되나요? 선생님 나오는 운동들 세트 횟수 어느 정도? 선생님 운동 하루 몇 시간 횟수 알려주세요. 횟수 세트 알려주세요. 몇 분 해야 돼요? 이렇게 많이 물어봐요. 물어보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항상 제가 영상에 보통 써놓거든요. 영상에 보통 써놓긴 하는데 영상에 안 써놓은, 과거 영상 중에 안 써놓은 영상들도 있어요. 그래서 옛날 것들이 좀 많죠. 일 년 전, 이 년 전. 예, 요즘엔 리얼 타임으로 하는 것들도 있어서 이런 거 많이 없긴 한데, 그래서 운동 횟수 설명들을 제가 잘 안 하는 이유가 있고요. 잘 안 하는 이유가 있고, 그리고 그게 잘못 설명되면 이런 경우들이 좀 많이 생겨요. 잘못되었을 때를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골프 때문에 손목 힘줄이 아파서 손목 스트레칭을 하고 힘줄 마사지 하다가 더 아파졌어요. 더 아파집니다. 잘못 운동한 거죠. 예, 그래서 진작 영상 볼걸. 아, 제 거 영상 말고 다른 영상 보다가 잘못 운동해서 더 아파진 사례도 있고요. 예, 또 운동하는데 손목 너무 아파서 계속 돌렸더니 더 아파졌어요. 더 아파졌죠. 그런 문제들. 또는 이분은 오십견 같은 경우, 예, 심해져서 화장실에서 막 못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는 마음이 열심히 했는데, 스트레칭이랑 열심히 했는데 결국에는 예, 절대로 통증 느껴지지 않게 강화 운동 더 스트레칭, 예, 조심하게 해야 된다는 거죠. 더 아파졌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하고 나서 더 아파져요. 가장 대표적인 이유가 아픈 거를 참으면서 운동하는 경우들 때문에 많이 그렇습니다. 뒤에서 얘기할 건데 아픈 거를 참으면서 얘기하거나 운동하거나 아니면 내가 잘못된 운동을 하거나 문제가 되는 운동들을 했을 때 문제가 더욱더 심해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또 이런 거 있습니다. 재석님, 일주일째 이 영상을 따라하고 있습니다. 이 운동을 하면은 아침에 하는데 하고 난 후에 목이 괜찮아졌다가 괜찮아졌다가 낮이라든지 오후 시간에 목이 다시 더 아파져요. 그러다가 또 저녁 시간 되면 목 통증이 다시 또 좋아집니다. 시간대별로 통증이 느껴지는 게 다릅니다. 너무 답답합니다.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횟수나 강도 조절이 잘 안 된 거예요. 어떤 것들이냐면은 이분을 먼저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이분이 아침에 일주일 때 영상을 따라하면서 이제 이 운동을 아침에 합니다. 아침에 운동을 하는데 운동을 할 때는 근육을 쓰죠. 근육을 씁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고 근육들이 활동되면서 통증이 감소가 와요. 그런데 운동을 하는데 내가 열 개 해야 되는 운동을 음, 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스무 개 할 수 있는 능력이야. 그런데 스무 개를 다 채우진 않고 한 열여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를 했어요. 스무 개 할 수 있는 능력에 한 열일곱 개 정도 했어요. 그러면은 근육통이 와요. 근육 운동을 했으니까 당연히 근육통이 오죠. 근데 내가 스무 개를 할 수 있는 능력에 열 개를 했으면 근육통이 안 왔을 거예요. 근데 스무 개를 할 수 있는 능력에 열여섯 개를 했어.
스무 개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스무 개 했으면 바로 아팠을 거고요. 바로 아프진 않지만 이게 좀 내가 많이 무리를 했더니 아, 오후에 낮에 아파요. 근육통이 옵니다. 아프다, 근육통이 오는데 아, 내가 그래도 심하게 운동하진 않았어. 그래서 좀 쉬었어. 쉬었더니 금방 회복이 돼서 저녁 시간에는 다시 좋아졌다. 이 말은 뭐다? 운동의 방향은 맞을 수 있어요. 제가 알려드린 운동들 방향은 맞을 수 있는데 내가 두 가지의 오류가 있던 거죠. 첫 번째, 내가 운동 강도를 조금 무리해서 해서 나한테 조금 오버됐다. 그래서 근육통들이 좀 왔었다. 오버돼서 근육통이 온 거다. 두 번째, 근육 운동을 하고 나서 마사지를 안 했다는 거죠. 이완시켜주고 릴렉스를 못 해준 거죠. 이완시켜주고 릴렉스. 어, 선생님, 저 하고 나서 오히려 좋았는데 왜 굳이 마사지를 더 해야 돼요? 근육 운동을 했지만 그 운동 자체가 근육에 미세 손상을 주면서 스트레스를 줍니다. 미세 손상을 주면서 스트레스를 줘서 근육이 강해지는 동안에 근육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혈액이 충전되면서 민감해지고요. 그때 우리가 조금 이완을 시켜주고 마무리 운동을 해줘야지. 해줘야지. 또는 운동 전, 후, 전에 해도 괜찮고요. 후에 해도 좋고요. 둘 다 하면 더 좋고요. 그래서 그렇게 마무리 운동, 이완하는 운동을 해줘야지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되고 스트레스 받지 않아요. 그래야지 중간 단계를 건너뛰는 거예요. 운동을 하기 전후로 마사지를 하면서 적정 강도로 했으면은 이 중간에 통증 건너뛰고 계속 목이 좋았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운동 강도는 내가 아 하루 이틀 운동해보면 내가 압니다. 이거 이 정도 하면 안 되겠는데 하면서 점점점 나중에는 더 강하게 더 안 아픈 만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운동 강도와 횟수 세트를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횟수보다는 시간으로 하는 거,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강도와 범위로 하는 거, 그리고 충분한 회복 시간을 주면서 하는 것들을 세 가지를 원칙으로 얘기 드리고, 원칙을 항상 저는 이렇게 얘기를 드립니다. 이렇게 원칙을 얘기 드리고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횟수보다는 시간. 아, 진짜 얼마 전에 또 얼마 전에 메일이 하나 왔어요. 선생님 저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불만을 갖고서 이제 메일을 주셨는데, 유명한 본인이 굉장히 유명한 치료사인데, 예, 왜 횟수를 정해주지 않느냐, 예, 뭐 막 이런저런 뭐 얘기도 있었지만 그중 내용 여러 내용 중에 횟수에 대한 얘기가 있었어요. 몇 회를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야지 좋아지지 않겠냐 하는데, 제가 유튜브로 횟수를 얘기 안 합니다. 왜 유튜브로 횟수를 안 하냐면은 이 횟수를 채우려고 횟수를 채우려고 아파도 참고 해요. 제가 서른 개를 해야 돼요 라고 하면은 아파도 해요.
이백 개를 해야 돼요 라고 하면은 아파도 해요. 왜? 횟수가 정해져 있으니까 나는 그 횟수를 꼭 채워야 되는 거야. 그래서 아파도 합니다. 그럼 결국에는 통증이 와요. 통증. 회복이 안 되고 문제가 발생되는 거죠. 통증이 오게 되는 거예요. 통증이. 통증이 오게 되면은 당연히 <laughs> 문제가 되겠죠. 아프지 않으려고 운동을 했는데 아프면 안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횟수를 정하지 않고요. 시간으로 설명을 드려요. 시간으로. 횟수는 욕심을 부리기 때문에 시간으로 한 번에 처음에 한 이십 초 하세요. 이십 초를 쉬엄쉬엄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예를 들어서 팔 이렇게 올립니다. 내가 횟수를 차면은 이백 개, 삼백 개, 아, 아파 죽겠는데 오백 개 하고서 이렇게 하는데, 시간으로 하면은 하다가 음, 좀 아파 쉬었다가 음, 하다가 이십 초 했다가 이십 초를 하나, 둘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횟수하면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다 시간으로 하면은 나에게 맞춰서 나의 리듬을 찾으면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번에 이십 초를 하다가 나중에는 어, 최대한 일 분까지 합니다. 저는 일 분을 넘기지 않아요. 막 이 분, 삼 분, 오 분 연속으로 하는 거 사실 좋아하지 않아요. 보통 일 분 정도 해요. 제 영상 중에는 최대 이 분까지 하는 영상이 있어요. 그 이 분은 왜 이 분을 하냐면은 중간에 쉬엄쉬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동작을 처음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처음 하시는 분들이 동작을 잘 못 만들기 때문에 이 분을 한 거지. 제가 최대 웬만하면은 일 분까지 하라고 합니다. 일 분 정도. 그리고 쉬엄쉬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운동을 연속으로 할 때 이십 초에서 일 분 정도 하고요. 그리고 이 운동을 쉬엄쉬엄 십 분 하는 거죠. 운동을 최대 일 분 정도 합니다. 좀 쉽니다. 그리고 나서 또 다시 일 분을 합니다. 또 쉽니다. 이러면은 일 분을 곱하기 열 번 해가지고 십 분이 되는 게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이거를 끽 해야지 한 여섯에서 일곱 번 할 수 있는 거죠. 여섯, 일곱 번 정도 하면은 십 분이 채워져요. 왜? 쉬엄쉬엄 하니까. 쉬엄쉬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쉬엄쉬엄 하면서 십 분을 채우고, 그게 나중에 이십 분 정도를 하는데, 그 이십 분을 하는 것도 사실 한 개의 운동을, 한 가지 운동을 이십 분 동안 하는 게 아니라 이 운동, 저 운동, 이 운동, 저 운동, 상체 했다가 하체 했다, 상체 했다, 하체 했다. 제 거 운동들, 제 루틴 영상들 보면은 대부분 영상들이 그래요. 상체 운동했다가 하체 운동해요. 다시 상체 운동했다가 하체 운동해요. 이런 운동들을 번갈아가면서 해요. 왜? 쉬는 시간을 주는 거죠. 하루에 한 세트를 처음에 기준으로 합니다. 점점점 잘 되면은 하루에 최대 세 세트까지 해요. 막 네 세트, 다섯 세트 하지 않습니다.
이십 분 하는 거를 네 세트, 다섯 세트 하면은 그러면 한 시간이 넘어가는 거잖아요. 훨씬 넘어가죠. 그러면 내가 휴식 시간이 적거나 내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수 있어요. 내가 몸을 점진적으로 바꿔가는 데는 운동은 리얼 타임으로 육십 분 정도면은 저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예, 걷는 거 빼고, 걷는 거 말고요. 걷는 거는 한 시간 좀 넘게 걸어도 괜찮아요. 저는 걷는 거는 육천에서 칠천 보 정도 저는 추천해요. 육천? 한 오천에서, 오천에서 칠천 보 정도를 저는 추천합니다. 예, 오천 보 미만은 조금 적은 감이 있고요. 칠천 보 이상은 좀 불편한 감이 있어요. 뭐 팔천 보, 구천 보 걷고 만 보 넘게 걸어도 괜찮은 사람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저는 그 만 보 넘게 걸을 시간 안에 그 시간에 이거를 더 하라고 합니다. 다른 운동을 추가적으로 하시라고. 예, 취미생활도 하고 놀기도 하고. 근데 걷는 게 취미라면은, 내가 걷는 게 너무 즐겁다면은 세 시간, 네 시간 걸어도 괜찮아요. 저는 과거에 어렸을 때 많이 그렇게 걸었어요. 그래서 살이 안 쪘는데 안 걸으니까 살이 되게 많이 찌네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하루에 최대 세 세트, 한 번에 이십 분까지, 그리고 한 운동은, 한 가지 운동은 최대 일 분까지 정도에서 섞어가면서 다양하게 하는 거를 시간으로 하는 겁니다. 횟수로 하는 게 아니라. 근데 제가 횟수로 정해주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어떤 분들이냐면은 저희 병원에 와서 도수치료 저한테 받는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루에 이백 개, 하루에 이백 개, 하루에 삼백 개 스쿼트라든지 팔 올리는 걸 얘기합니다. 이거는 보통 팔 올리는 거는 한 백오십 개에서 이백 개 정도까지 얘기하고 한 백오십 개까지 얘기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스쿼트는 하루에 한 삼백 개 정도 얘기를 해요. 왜 그렇게 얘기를 하느냐? 어, 왜 선생님한테는 다른 게 막 달라요? 라고 하는데 그러지 않겠죠 뭐. <laughs> 예, 이게 왜 그렇게 하냐면은 그분들은 제가 도수치료를 일 대일로 보고 할 수 있는 만큼만 설명드려요. 이분이 할 수 있겠다. 그것도 설명드리는 것도 하루에, 하루, 하루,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중에, 이십사 시간 중에 이거를 나눠서 하라고요. 이거를 한 번 할 때 보통 횟수로 얘기할 때 팔 올리는 거 한 번에, 한 번에 우리가 팔 올리는 거 한 번에 한 열 개만 합시다. 열 개 하고 쉬었다가 열 개 하고 쉬었다가 열 개 해요. 합치면은 삼십 개죠. 합쳐 삼십 개예요. 이거를 삼십 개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거를 아침, 점심, 저녁 삼십 개 해요. 그럼 백 개죠. 하루에 백 개만 하라고 해야 구십 개네, 구십 개. 아무튼 한 백 개 정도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백 개가 나오는 거야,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삼십 개씩 쉬엄쉬엄 하시라고. 그분들은 제가 일 대일로 맞춰서 설명을 드리고 그렇게 정해요. 그런 경우가 왜 그러냐면은 시간으로 맞추면은 시간으로 맞추면은 너무 쉬엄쉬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쉬엄쉬엄 해도 안 아프게 하는 게 중요해요. 근데 병원에 오는 사람들은 적극적으로 치료가 필요해요. 왜? 내가 매뉴얼 마사지 해줄 거고 제가 다 봐줄 거잖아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운동을 시키기 위해서 시간으로 재면은 너무 조금해. 너무 중간에 많이 쉬어. 그 때문에 횟수로 정해놓고 합니다. 좀 덜 쉬라고. 왜? 아프면은 제가 해결해 줄 수 있으니까. 해결해 줄 수 있는 제가 있기 때문에 횟수로 정해주는 거예요. 혼자 운동을 배워서 혼자 하시는 분들한테는 시간으로 합니다. 위험하지 않게 적극적으로 하시고 제가 봐줄 수 있는 사람은 횟수로 정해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구분하실 수 있겠습니다. 예, 다음에는 통증 없는 범위에서, 강도와 범위에서 하는 거죠. 왜? 손상이 위험될 수 있으니까. 운동할 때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아프지 않게 운동하세요라고 얘기하는데 꼭 한 한 분기, 한 삼 개월에 한 번씩은 선생님 운동할 때 너무 아픈데 이거 참고 하셔야 돼요 라고 해요. 분명히 제 모든 영상에, 대부분의 영상이 한 구십팔 퍼센트 될 거예요. 아프지 않은 범위 내에서 운동하라고 제가 합니다. 아프지 않게. 운동할 때 아프면은 손상, 어디 찢어지고 있는 거예요. 찢어지거나 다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아프지 않게, 아프지, 통증이 영 점이면 최고예요. 아주 좋아요. 베스트. 아주 좋아요. 통증이 일에서 이 점이면은 좀 주의해야 돼요. 주의해야 되는데 이게 중요한 게 있어요. 통증이 점차적으로 감소되면은, 통증이 점차적으로 감소되면은 그러면은 추천드릴 수 있어요. 왜? 운동을 할 때 처음에는 잘못 써지지만, 운동할 때 처음엔 잘못 써지지만 점차적으로 내가 어, 운동 근육이 제대로 써진다. 망가져서 잘못 썼던 동원 순서 근육이, 잘못 썼던 패턴이 좋아지는 과정에서 처음에 통증이 있지만 점차적으로 좋아진다 하면은 점차적으로 좋아진다. 이거는 해도 돼요. 괜찮아요. 그런데 통증이 삼 점 이상이고, 아 너무 아파, 어 좀 예, 예, 삼 점 이상이라는 건 어느 정도냐면은 내가 이거를 여기 한, 여러분 손등 한번 살짝 꼬집어 보세요. 아프죠? 그 정도. 손등 살짝 꼬집었을 때 아픈 정도면 안 돼요. 좀 불편하죠? 삼 점입니다. 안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 통증이 점차적으로 증가되는 거. 통증이 점차적으로 증가된다? 아 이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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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이거 하면은 점점 더 망가지고 찢어질 수 있겠다. 손상의 위험이 있겠다라는 겁니다. 손상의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아 그래서 통증이 없는 범위가 가장 좋고, 점차적으로 줄어드는 거는 주의하지만 괜찮을 수 있고, 많이 점차적으로 나빠지는 거는 안 좋다 라고 이렇게 정해줍니다.
간혹 그래서 그분도 그랬어요. 그 메일로 보내준 사람이 횟수를 정해주지 않느냐, 그리고 뭐 몇 킬로, 뭐 삼 킬로 하는지 오 킬로 하는지 뭐 모래주머니 하는지 왜 정해주지 않느냐. 근데 이거 사람마다 통증이 다른데 내가 제 고객분들은, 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프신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제가 이렇게 정해주고 하는 게 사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됩니다. 그건 이제 하고, 하고 더 아프라고 하는 거예요. 하고 더 아프라고 하는 건데 저는 별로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예. 대신 그게 있습니다. 우리 마사지라든지 스트레칭 하면은 좀 아파요. 좀 아파. 아파요. 대신 어느 정도 강도냐면, 아픈데 어느 정도까지 참냐면은 숨을 편히 쉴 수 있을 정도의 강도. 숨을 편히 쉴 수 있을 정도 강도는 뭐냐면은 친구랑 떠들었을 때, 옆에서 혼자 얘기하거나 할 때 내가 말할 때 말이 떨리지 않고 말이 막히지 않을 정도 강도. 아프지만 떠들 수는 있어. 그 정도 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무리되지 않게 쉬엄쉬엄 해주시는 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예. 그리고 다음에는 중간에 쉬는 시간입니다. 아, 항상 제가 얘기하는데 쉬엄쉬엄 하세요, 여러분들. 쉬엄쉬엄 다칩니다. 많이 다쳐요. 충분한 회복 시간이 점진적인 정상화를 만들어줄 수 있다. 그래서 한 번에, 한 번에 이십 초를 이제 운동하잖아요. 한 번에 이십 초를 운동하면은 나중에 이제 일 분까지 운동을 했잖아요. 나중에 이제 일 분 운동하면은 점점 더 후에 쉬는 시간을 꼭 주는 거예요. 꼭 후에. 아까 전에 한 번에 이십 초 운동했다가 한 번에 일 분까지 운동을 하죠. 운동을 하면은 꼭 후에 쉬는 시간을 꼭 주시라는 거 줘야 됩니다. 운동이 한 번에 이십 초 하던 걸 일 분으로 연속으로 운동하면은 얼마나 뻐근하고 아프겠어요. 그리고 중간에 너무 무리가 된다 싶으면 중간에 멈춰도 괜찮아요. 중간에 멈춰도 돼요. 괜찮아요. 나한테 맞춰서 하는 거예요. 쉬엄쉬엄 십 분을 합니다. 쉬엄쉬엄 이십 분으로 점점 넘어가는데 중요한 거는 중간에 쉬어도 된다는 거죠. 하다가 좀 쉬었다가 좀 딴 거 하다가, 아, 다리 오늘 너무 아픈데? 그럼 좀 쉬었다가 했다가 어 이거 너무 아픈데? 마사지 할까? 오늘은 운동 좀 쉬고 마사지 해도 괜찮아요. 폼롤러 땅콩볼 써도 괜찮습니다. 쉬엄쉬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 한 세트에서 나중에 세 세트로 하죠. 근데 그런 날이 있어요. 내가 오늘 컨디션이 떨어졌어. 아, 오늘 컨디션 떨어졌는데 이거 세 세트까지 꼭 해야겠어. 아니에요. 아프면은 그만해도 돼요. 아프면은 그만. 오늘은 여기까지. 딱 시작하자마자 제가 헬스장 갈 때 가끔 그럴 때 있어요. 제가 헬스장을 안 간지 지금 일 년 넘었는데 <laughs> 헬스장을 갈 때 딱 무게를 들어봅니다. 무게를 오늘 딱 들어요. 딱 들어보고 몇 번 왔다 갔다 해. 그리고 나서 딱 내려놓고 어, 오늘은 이거 안 되겠는데? 그냥 스트레칭 해요. 스트레칭 가고 집에 갑니다. 그냥. 안 되는 날, 내 컨디션이 그날 그날 내가 어제 잠을 잘 잤는지, 어제 뭐 어쨌는지, 오늘 일이 좋았는지, 기분도 어떤지, 내 몸도 좋지만 내 정신적인 상태도 어떤지에 따라서 오늘 안 되겠다 싶은 날은 쉬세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추석 끝났죠? 추석에 스트레스 많이 받았잖아요. 그러면 좀 쉬었다가 좀 지나서 해도 괜찮아요. 야, 추석에 운동 안 했으니까 이거 억지로 해야 돼. 그러다 다쳐요, 여러분. 다치지 말고 운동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프면 그만. 그래서 항상 운동은 나에게 맞춰서 마사지도 하고 스트레칭도 하고 강화 운동도 하면서 항상 나에게 운동 맞춰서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할 건데요. 운동 정해져 있는 건 없습니다. 또 어떤 종류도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또 다를 수 있어요. 제 영상에는 보편적으로 도움이 되는 영상을 보이지 무조건 이거는 이게 도움이 된다는 없습니다. 또 다른 영상들, 다른 선생님들의 영상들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떤 영상, 어떤 운동은 좋지 않습니다는 사실 크게 많이 있지는 않아요. 제 주로 얘기하는 게 이제 손목 스트레칭. 손목 스트레칭은 사실 거의 뭐 근데 좋을 때도 있어요. 손목에 그 관절 이거 이렇게 깁스하고 나서는 손목 스트레칭 해야 되거든요. 그때 빼고는 보통 일반적으로 도움이 안 돼, 크게 많이 되지 않기 때문에 별로 안 추천하는데, 그래서 운동 항상 본인한테 맞춰가지고 어떤 운동이든지 그 종류에 맞춰서, 그리고 내 횟수, 강도 조절하면서 아프지 않게 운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